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복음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헤로데 임금 때에 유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 그러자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유대인들의 임금으로 태어나서 그분의 별을 보고 그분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이 말을 듣고 헤로데 임금을 비롯하여 온 예루살렘이 깜짝 놀랐다. 헤로데는 백성의 수석 서지들과 율법학자들을 모두 모아놓고 메시아가 태어날 곳이 어딘지 물어보았다. 그들에게 말하였다. 유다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의 주요 고을 가운데 결코 가장 작은 고을이 아니다. 너에게서 통치자가 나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보살피리라. 그때 헤로데는 박사들을 몰래 불러 별이 나타난 시간을 정확히 알아내고서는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말하였다. 나도 가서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더없이 기뻐하였다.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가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아기를 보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였다. 보물 상자를 열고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꿈에 헤로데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고 다른 길로 자기 고장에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우리 예수님 성탄을 맞고 성가정 지내고 오늘은 이제 공현 대축일을 지내게 되는데, 이 공현이라는 말은 공연하게 드러내다, 공적으로 드러내다, 그러니까 모든 이에게 이렇게 나타내다, 그런 의미를 갖는 겁니다.
멀리 반짝이는데 이렇게 길을 가는 그런 것들을 상상할 수 있게 되는데, 이게 단순히 그런 의미를 부여하는 건 아닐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서가 자신의 복음을 시작할 때 딱 엄청나게 많은 분량의 책을 쓸 수는 없으니까 거기서 괜히 우리한테 이런 서정적인 이야기, 마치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분명히 어떤 의도를, 이 동방 박사라는 사람들은 이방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유다인들은 그때나 지금이나 자신들이 선택은 그러려고 그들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선택하고 그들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구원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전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예언자를 보내서 이야기를 해도 알아먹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오셔서 저는 모든 이에게 열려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시고 이 육화가 된 바로 그 순간에 이방인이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이 먼저 알아보고 그분께 경배했다는 사실을 통해서 구원은 모든 이에게 열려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톨릭 교회도 이름을 카톨릭이라고 하는 이유가 카톨릭, 보편적인, 누구에게나 열린, 그러니까 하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혹 자기 탓 없이 하나님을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이나 지향이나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양심에 따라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구원의 길이 열려 있다는 것을 어떤 교회가 자신 오늘 이 동방박사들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말은 정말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한 2시간 동안 얘기를 할 건데, 편하게 먹고, 가만있어 봐. 점심도 떡국 뭐 있다고 그랬는데 그거 먹고 할까? 아니면 지금 할까? 짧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동방박사들이 왜 동방박사인가 궁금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죠. 동방, 왜 동방인가? 남방도 있고 북방도 있고 서방도 있는데 왜 동방인가? 동방은 아주 고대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동방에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우리 특별한 사람이라는 걸 다시. 그리고 이 이야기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하나 세세하게 동방박사는 누구이고 어디서 왔고 못하는 사람들이고 그들이 봉헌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뭘 의미하고 이런 것들은 그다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전적으로 우리에게 시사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동방박사예요. 우리가 동방박사예요. 아주 먼 곳에서부터 어느 날 갑자기 느닷없이 별이 생겼는데 저거는 틀림없이 이 세상을 구원할 누군가가 왔다는 의미고 별을 찾아서 떠났습니다. 아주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막 왔어요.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도착해서 봤는데 말바통 위에 허름한 옷을 입은 아기가 누워있는 겁니다. 주변에는 막 말밥으로 막 소 외양간 같이 그런 거죠. 거기 이렇게 놓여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떨 것 같습니까? 아, 요놈이라 그러면 안 되지. 요 아기가 진짜인가? 아, 그거 생각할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동방박사들은 추호의 의심도 없이 더러운 무릎을 꿇고 찬양과 찬미를 드린다는 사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어디서 찾습니까? 대단한 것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는 것은 아니지. 선행을 많이 해야 되고 막 해야지, 막 이렇게 해야지 할 수 있는 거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어쩌면 우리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평범하고 너무나도 없어서 지나치고 있는 것 가운데 우리를 위해서 빵끝 웃고 있는 예수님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 동방박사들의 태도를 통해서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 빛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별빛을 막 이렇게 쫓아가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다고 하는데, 이 빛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마태복음사가 기자처럼 예수님이 태어날 때부터 예수님을 들고 쫓아가서 막 적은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 돌아가신 한 30년 지나서야 이 빛은 교회를 상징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그 빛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던 이 동방박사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날, 그리고 이 마태오 복음사가 자신의 복음을 집필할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려줄 수 있는 유일한 빛은 교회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는 나와 여러분들이 만든 공동체입니다. 따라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빛이 될 수 없다면 그 어떤 신앙이 없는 이교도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날 이 빛이 희미하게 반짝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정열적으로 반짝이지는 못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이 그러도록 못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죠. 배터리가 필요해요. 배터리라는 노래도 있었는데 저는 잘 모릅니다만 어쨌든 우리들이 분명하게 그리고 완전한 빛을 낼 때 비로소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행실을 보고 또는 우리의 믿음을 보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당에 다니면서 제일 많이 상처를 입는 것은 여러분입니다. 저와 여러분 때문에 상처를 입어요. 왜 같은 신앙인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서로 용서하지 못하고 서로 받고 싸우고, 물론 우리 성당 얘기하는 건 아니고 여기 원산 성당 얘기하는데 어쨌든 그래서 안 된다는 겁니다. 조금씩 이어가는 그처럼 빛나야 합니다. 끝으로 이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바쳤다고 했습니다. 지금도 가치가 없죠. 황금 뭐 던데 그렇게 가치가 것들이기도 하거니와 이것도 가장 가치 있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에서 가장 좋은 것을 아기 예수님께 바치고 가치고 우리 하나님께 무엇을 봉헌 삶을 살고 있는지, 혹시 남는 돈, 남는 것들을 하고 한다면 그것이 봉헌이 아니고 적성이 되는 겁니다. 참된 봉헌은 나가 가지고 있는 가장 좋은 것을 내 시간, 재능, 그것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찾아와 아기 예수님에게 무릎을 꿇고 찬양과 찬미를 하고 그리고 구세주를 만난 큰 기쁨으로 돌아갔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자신들도 어떻게 내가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또 살펴야 합니다. 아까 10시 반 전에 너무 추워갖고 한 10분 정도 째려보는 것 같아서 이제 그만할게요. 끝. 500.